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난받으러 들어가시는 예수님이시죠. 근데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이 모습은 왕이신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초라한 왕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화려한 마차나 또는 아주 멋진 그런 왕관을 쓰고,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나와서 왕을 환호하는 그런 왕의 모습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그리고 그를 따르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여라고 외치는 아주 정말 보기에 무슨 왕의 병정놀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한 우리의 왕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정해진 곳이죠. 이 예루살렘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예루살렘 성은 왕의 성이 아니라 예배의 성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예루살렘에 모여서 있을 때 예루살렘에 무엇이냐면 가장 중요한 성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은 왕의 성이 아니라 왕 대신 하나님의 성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렇게 화려한 그 왕의 모습이 아니라 어, 나귀에 에, 나귀를 탄 아주 어, 초라해 보는 왕의 모습은 우리가 보기에는 초라하지만 이것은 어, 평범하고 그리고 아주 겸손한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겸손이라는 것은 군림자가 아니라 동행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우리와 동행하시는 겸손한 왕이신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겸손해서 우리와 같은 모습을 갖는데, 그렇다면 이 겸손한 왕은 왜 겸손해졌냐는 것이죠. 그것은 이 땅에 수많은 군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한 겸손이란 것입니다. 보통 왕들은 일반인들과 같이 지낼 수 없고, 그리고 가까이 가기에도 너무 거리가 있는 것이 보통 왕들의 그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의 가까이 계시고, 그리고 어린아이들과 그리고 소리치는 사람들이 정말 가까이서 옷을 펴고 그 나귀 위에 걸어가시는, 걸어가게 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가까이 계시는, 동행하시는 왕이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이 만왕의 왕이 그 사람들과의 삶 속에서 지배자요 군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동행자요 겸손한 삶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동행할 것임을 선언하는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선언하는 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은혜의 사람들은 무엇이냐면, 첫째는 헌신자라는 것이죠. 주인이 쓰시겠다 함으로 나귀를 내어준 사람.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는 사람이냐면 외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예수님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칠 때 다른 서신들을 보면 어, 조용히 하라고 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그리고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서도 여전히 어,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칠 뿐 아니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왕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 왕 이후에 가장 사모하는 왕, 그 왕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들의 모든 삶을 해결하실 분이라고 외치는 것. 여러분, 예수님을 왕으로 외치는 사람들이 될 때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 사건과 비슷하게 소리 지르자 소리 지르는 것을 막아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 너희가 소리 지르는 것을 금하면 돌들이라도 소리 지를, 소리를 지를 것이다 라고 말함, 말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돌이란 상징 것은 어, 언약에 대한 역사죠. 하나님은 사람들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돌봐주시는 것입니다. 그 언약은 무엇이냐면 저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광야를 지나서 요단강을 건너게 됐을 때 요단강을 건넌 사람들에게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너희가 이 땅에 살면서 너희가 좋아 보이고 이 땅에 수많은 신들이 있을 것인데 그 신들을 너희들이 다 자유롭게 섬길지라도 나는 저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에서 그리고 홍해를 가르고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사십 년을 먹이시고 그리고 요단강을 가르고 이 땅에 보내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선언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다 동의하고 우리도 그리하겠습니다라고 이제 약속합니다. 그때 성소 곁에 큰 돌을 세우고 이 돌이 우리의 언약의 돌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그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언약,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말한 육신으로 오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성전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는데 나귀를 타고 가시는데 방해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맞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지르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또 왕으로 오신이요 이렇게 외치는 자들이 소리를 지르는 것을 금하면 내가 이 땅에 온 메시아로서 너희와 언약을 어긴 것 때문에 그 언약을 지키라는 돌들의 외침을 너희가 들을 것이다 라고 언약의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이제 누구에게 주님은 동행하시냐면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왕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외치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들, 자들에게 주님은 겸손의 왕으로 동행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자기의 것을 이제 희생하는, 예수님께 희생하는 사람, 그리고 그 예수님이 왕이심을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선언해내는, 그리고 외치는 자들의 삶이 되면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영원한 왕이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앞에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전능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역사를 보여주시고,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나는 그 왕이다라고 선언해내는데, 그 왕의 권세와 권한을 누리는 사람은 배척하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사람이요, 그리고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왕이심을 선언해내는 선포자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왕이신 예수님은 마귀를 싸워 이겨주시고 우리 삶에서 주님이 주시는 위대한 창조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왕이신 것을 말씀하시고 선언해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모두가 어떤 사, 상황에서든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시고 그의 진정한 필요를 통해서 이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그리고 왕으로 모셔서 그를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그, 그가 가까이 아, 군림이 아니라 가까이 다가와서 우리가 펴는 작은 옷들을 가지면서 그 위를 가시면서, 그리고 호산나 왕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외치는 그 외침 속에 거하시는 위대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외형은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모든 삶 속에서 질병을 고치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어, 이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게 하실 수 있는 만큼 모든 것을 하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언내는 것을 믿고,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한 섬김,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메시아요 왕이심을 선언해내는 것을 통해서 전능하신 그분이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한 왕이 되실 때 그 왕이신 그분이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순간에 하나님은 천지 창조의 모든 역사와 그리고 천국의 모든 삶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위대한 전능하신 창조주 왕이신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고 왕이신 예수님을 날마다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왕이신 왕을 잘 만나면 백성은 모든 어, 그 굶주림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 왕들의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왕이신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잘 섬겨서 이 생업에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목요일 양식을 위한 양식을 위한 이제 예, 기도하는데 오늘 직분 감사헌금 김종환 장로님 일천만 원, 여러분 직분 감사헌금 어, 여러분들이 그 가능하면 어, 빨리빨리 잘 하셔서 주님 앞에 예, 영광 돌리고 그리고 어, 취임을 준비하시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생업의 복과 황금의 복 주셔서 풍성한 십일조 헌물 드리게 하시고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옥로모 일 매출 백만 원 이상 되게 하옵소서. 문영미 권사님, 양식의 복 주셔서 사업에 길 열어주시고 만남의 축복으로 물질의 풍성한 열매 맺기를 기도하고 감독님, 감독회장 단독 출마로 당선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모든 채워를 채워주시고 충분히 공급해 주시고 창조적 건강 주시고 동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윤현숙 장로님, 백억 재정 축복의 통로가 되어 김종렬 사업장과 생업의 복을 받게 하시며 차지우 사업장과 생업의 복과 양식의 복, 김상호 김인아 직장의 복과 생업의 복, 저에게도 직장의 복과 생업의 복 주셔서 물질봉사하시는 권능과 능력에 은사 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김현진 권사님, 화성종합배관과 에스디배관을 축복하시고 생업의 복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 온전한 십일조로 축복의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방해란 집사님, 담임 감독님 감독회장 선거에 단독 출마되어 당선과 취임으로 축복하시오 주신 큰 사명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사업장의 축복을 통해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청구된 인보이스들이 즉시 결제되기를 기도합니다. 문영숙 장로님, 오늘 생업의 복을 주시고 또 교회 재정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저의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사업을 위해서 주님이 역사하시는 생업의 복 어, 구하고 민족과 세계 복음화에서 쓰임받는 주님의 복이 임하도록 다같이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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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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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아버지 생업의 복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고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오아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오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아버지 아라가라와 얄라가라 아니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아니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아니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아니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주여리가라 라가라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아버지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아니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아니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아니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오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리겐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라가라와 얄라가라 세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라가라 아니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주여리가라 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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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아니가라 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와 얄라가라 라가라 아버지 아라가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되게 하시고 왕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헌신과 주님을 높이는 아름다운 은혜로 인해서 복을 받게 하시네 생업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꾸는 복이 임하게 하시고 주님 삶에 있어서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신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그리고 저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우리가 기도 후원한 선교사님 목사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기름 부어 주시기 원합니다. 동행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이인숙 집사님, 김효숙 집사님 완전하게 아버지 태어나고 주님 앞에 영들리게 하시고 아버지 조성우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버지 의료 파업 때문에 수술이 늦어졌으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이 친히 만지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고쳐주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타근정 성도님, 이재우 집사님, 김부영 권사님, 아버지 조명자 권사님, 김기식 아버지 권사님 이리까지 함께 하시고 이철 장로님과 권자 장로님과 청춘들에게 아버지 장수영과 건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아름다운 아버지 부모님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어서 지으시자는 김부자 권사님, 이봉덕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홍혜순 권사님, 엄순환 권사님 주님 지켜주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의 영광을 위한 건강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김종희 집사님, 정양자 집사님 사랑하는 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름다운 교회에서의 우리 교회에서의 신앙생활에서 환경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감동이 있게 하시고 주변의 역사 있게 하시고 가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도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임향자 성도님 구원받고 상급 쌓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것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남정현 아버지 사랑하는 딸 고쳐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박미선 성도님 주님이 고쳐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황성윤 장로님, 주영 권사님, 아버지 김현희 집사님, 윤구만 장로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아버지 이래 알게 모르게 주님 질병에 있는 자들 아버지 당뇨에 있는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췌장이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께 간증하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후유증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신도 아버지 목사님 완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박지혜 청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래 회복되어서 아버지 불같이 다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래 열심히 낼 수 있는 아버지 우리 교회 아버지 선교사 출신으로 인요 아버님 청년으로 살기에 부족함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김종관 장로님 아버지 직분 감사헌금 일천만 원을 드렸습니다. 주님 축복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복의 복을 더하시되 아버지 하나님 작정한 모든 것들이 더 아름답게 지켜지게 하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안 되는 것이 없게 하시고 막힌 것이 없게 하시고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직분에 아름다운 감격이 넘치는 삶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삼천 성도와 백억 재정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십일조가 아버지 이제 풍성해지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주님 건물이 아름다워져서 주님 교회가 민족과 세계 복음을 재정이 풍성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의 영광을 위한 아버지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종을 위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여정도 주님이 도와주시고 거룩한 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업에 복이 임할지어다. 막힌 것이 열리게 할지어다. 아버지 안 되는 것이 더 잘 될지어다. 잘 되는 것은 백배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우리 자녀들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합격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예배자로 봉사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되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아버지 돌아오게 하시고 헌신자와 아버지 경돌리시는 믿음의 성도들로 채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다음 주 아버지 월요일부터 심방할 때 성령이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심방하는 가정 가정마다 아버지 주의 종들이 아버지 복을 빌 때 하늘의 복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종의 아버지 담임 목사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중부연을 비롯한 각 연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심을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성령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려 주시기를 원하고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승리가 아버지 우리 여호와 니시에 약속된 승리가 되게 하시고 왕이신 예수님 우리를 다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자녀와 백성들의 삶을 풍성하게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유통 충만케 하시는 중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